전성규의 작품은 실체성, 본질, 생명 같은 오늘날 크게 취급되지 않는 철학적 난제들이 재소환된다. 지극히 하찮은 욕망적 존재로서 나에서 은하계보다 더 먼 곳까지를 두루 섭렵한다. 일상을 구성하는 물질계에서 아주 먼 곳에서 전해오는 비물질적 울림에 이르기까지 전성규의 회화론의 지경은 드넓다. 양자물리학이 그 안에서 입자와 에너지의 파동이 넘실대고 양자의 상호적 순환이 역동하는 이 이야기로 가는 가교를 제공한다. 고밀도로 농축된 상징과 서사의 층위가 먼 곳에서부터 들려오는 이야기를 들려준다. 분절되고 손상된 진선미의 체계를 제대로 문제 삼는 이야기다. 과학기술과 인문학의 소통 단절을 야기해온 서구 문명과 문화가 봉착한 가장 큰 장애물과 마주하는 이야기다. 감각적 서사에 익숙한 감상자에게는 도전적인 해석자의 길로 나아가는 새로운 모험이 될 것이다. 이 세계는 두 개의 서사적 맥락으로 구성되어 있다. 먼저 마치 신체 장기의 일환인 듯 보이는 구불구불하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선들의 연속과 중첩이 있다. 대체로 푸른 색조를 띠는 일정한 굵기를 유지한 채 캔버스 전체를 돌아나가는 그것들은 에너지의 순환이자 순환의 통로이기도 하다. 그 통로로 인해 우주는 유기적으로 연결된 전체, 일관성과 지향성, 의미를 지닌 살아있고 역동하는 것이 된다.
에너지는 과거와 현재, 미래를 넘나들고 물질계와 비물질계 사이를 순환한다. 삶 이전과 이후의 시간적 순환, 가장 미시적이면서 동시에 우주적인 순환이다. 전성규는 그것을 생명의 통로, 영혼과 신체가 교호하는 보이지 않는 통로로 설명한다. 이제 주의를 기울여 통로들의 사이에서 두 번째 맥락, 대체로 숨은 그림처럼 작고 은밀하게 배치된 섬세하고 조밀한 점선으로 형상화된 의복의 형상과 마주해야 한다. 여기서 의복은 몸, 더 나아가 문명과 역사, 곧 물질계의 메타포다. 비록 한때 찬연한 것일지라도, 한때 탁월한 문화적 성취로 간주되었던 것일지라도 이내 바람결처럼 사라질 뿐인 물질계의 모든 것은 잠시의 위안이 머무는 거푸집과 같다. 영속적이지도 궁극적이지도 않은, 그럼에도 우리의 의식은 사회적인 것의 되풀이에 속는다. 의복은 몸, 문화, 문명, 역사와 그 제대로 된 지위와 그로 인한 한계를 노정한다. 하지만 한계를 인식하는 순간 허무와 절망에서 구원과 희망으로의 영적 도약이 일어난다. 의복은 비록 허물이요 외피에 불과하지만 정신적 도약이 일어나는 장소, 곧 성전이기도 한 것이다. 입자는 그 자체로서가 아니라 파동의 전도체로서일 때에만 존재 적승화, 영적 도약을 약속하는 계시의 공간으로 거듭난다. 중첩된 톤 위를 자유롭게 돌아나가는 통로들로 생명의 에너지가 굽이치고 그로 인해 인간의 것들이 소생한다.